공감, 소통하는 구로, 어르신이 편안한 구로를 만들겠습니다. 장애인 가족, 외국인 주민과 함께하겠습니다. 청소년, 문화예술인들이 꿈을 키우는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양질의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복지시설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성숙한 반려동물 문화를 만드는데 앞장서겠습니다. 공부하기 좋은 구로, 꿈이 실현되는 교육 구로를 만들겠습니다. 구로 교육의 질적 개선을 위해 매년 교육예산 삼백억을 지원하겠습니다. 안전하고 건강한 구로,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대비하겠습니다. 여성 친화적 출산, 보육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치매 어르신과 가족들 건강관리도 직접 챙기겠습니다. 구민의 안전을 세심하게 살피는 보건 의료행정을 펼치겠습니다. 이번엔 구로 교체. 공학박사 씨이오 구청장 기호 이 번 문헌일.